이 여자 그렇게 애기 강제로 지우게 해놓고 너 지금 벌 받는 거야. 천벌 받는 거야. 그리고 지금 이 여자는 가정이 있는데 뭘 어떻게 재회를 해달라는 거야?
아, 제가 그 여자친구 물건도 좀 가지고 있는 게 있거든요. 그런 걸로 뭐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러던데. 아니면 뭐 할 줄 모르는 거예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이가 어떻게 돼요? 둘이 헤어졌어요?
예, 3년 정도 됐어요.
3년. 일단 볼게요. 다 옳은 공수 나리시고 바른 공수 나리시고. 근데 이 여자 사주 왜 갖고 오신 거야? 이 사람 남자 있는 걸로 나오는데?
예, 뭐 결혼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여자친구를 다시 되찾고 싶어갖고 방법이 없을까 그리고 점사 좀 이렇게 신청을 한 거거든요.
재회가 되는지.
네, 뭔가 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.
내가 볼 때는 이 여자 지금 결혼한 지가 꽤 됐고 자식도 있는 걸로 나와요.
네, 뭐 알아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근데 뭐 그건 그렇다 치는데 제가 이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부터 되게 뭐 일도 잘 안 풀리고 막 다시 여자친구가 돌아오기만 하면은 이게 다시 일들이 다 잘 풀릴 것 같거든요. 그래갖고
올해.
또 그렇지만 지금 한 3년? 4년? 그때부터 완전 내리막길이야. 될 듯 하면서도 안 되고 일사천리로 돼야 되는데 일이. 그리고 아직까지는 내 배필이 없어. 그리고 지금 이 여자는 가정이 있는데 뭘 어떻게 재회를 해달라는 거야?
뭐 그 가정이 있든 없든 얘랑 헤어지고 나서 보니까 제가 이렇게 잘 안 풀리는 것 같아서 다 이렇게 다 풀릴 것 같아요.
야, 너 그 전에.
이 여자 속 새겨놓고 지금 이제 와서 뭐 후회되는 거야?
좀 뭐 좀 안 좋게 헤어지긴 했는데
너 이 여자 애기 임신했던 거 알아?
그것 때문에 헤어지게 된 거긴 하거든요. 이게
여기 이렇게 완전 상처를 이렇게 줘놓고
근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 뭐 결혼 생각도 별로 없었고 그 애 때문에 발목 잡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막 뭐 겁났던 거죠. 그러니까 뭐 그때 당시에는 또 솔직히 뭐 만난 건 아닌데 회사에 새로 들어온 인턴이랑 약간 좀 썸 같은 것도 좀 있기도 했고
그래, 너가 약간 그랬다니까.
그 임신시키고 이 여자 엄청 힘들었어. 근데 이제 와서 이 사람 잘 사는데
그 친구는 뭐 지금 잘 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떠나보니까 제가 지금 못 살고 있어가지고
야,
너 그전에는 이 사람 싫다고 갖다 버리고 이제 와서 뭐 붙여달라고?
아니 싫었던 건 아니고요. 이게 그전 뭐 그때 당시에는 뭐 그랬던 거죠. 뭐 겁났고 뭐. 근데 지금 돌아오면 지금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힘들어. 만날 수도 없는 운이고.
만나고 있을 때 되게 잘 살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그때처럼만 다시 좀 돌아가고 싶은 거죠. 그냥.
어떤 무당한테 가봐 해주나.
제가 이제는 만나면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아니 저도 행복해지고 싶고.
여기 가정은 어떡하라고?
아니 그래도 이거 뭐 점사 해가지고 뭐 비방 뭐 이런 거 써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서요.
어디서 비방 맨날
뭐
그런 소리 어디서 들었어?
비방을.
하는 그런 거 어디서 맨날 듣고 이렇게 오는 거야?
그런 거 하면은 그래도 좀 뭐 이 기운 같은 게 좋아질 수 있으니까 그거 한 번만 해달라는 거죠, 제가. 아 제가 그 여자친구 물건도 좀 가지고 있는 게 있거든요.
물건 왜 안 버리고 갖고 있는 거야?
가끔 뭐 추억이니까 생각도 나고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걸로 뭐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러던데.
난 못 해줘.
아니면 뭐 할 줄 모르는 거예요, 그거는.
뭐야?
지금 장난하는 거 지금 무당 쪽에 와갖고.
아니 제가 간절해서 그래요. 진짜로 간절해서.
그냥 다른 무당한테 가세요.
아니 다른 데 가면 그럼 해줘요. 이거 이렇게
이제 뭐 다른 선생님마다 다 틀린데 나는 못 해줘. 가정 파탄 내면 무당이 뭐가 되겠어요?
그럼 제 인생은 제 인생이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.
인생 나발이고 인생이고 이 여자 그렇게 애기 강제로 지우게 해놓고 너 지금 벌 받는 거야. 천벌 받는 거야. 책임을 못 질 것 같으면 피임을 하던지.
아니 뭐 이렇게 생길 줄은 몰랐죠. 지금 후회 진짜 많이 하고 있거든요.
후회하면 뭐하니?
그럼 저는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. 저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.
내후년까지 3년 동안 아직까지 더 내리막길을 가라는 수고 비방을 해서 가정 파탄 내고 이런 거는 난 못 해주고, 이 여자가 떠나가서 안 좋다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본인 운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거기 자꾸 엮이는 것 같아.
여자에 헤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제 운이 안 좋은 거라고요?
원래 운기도 안 좋은데다가 이 여자가 애기 지우면서 본인도 벌전이야. 태아령이 굉장히 악기, 그러니까 악하단 말이야. 악한 마음이 있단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될 노릇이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 태아령을 원래 이렇게 하고 나면 천도제를 지내고 풀어줬어야 되는데 그 행위를 안 했잖아. 그쵸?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던 거야. 만 7, 6, 7 이 정도 돼야지만 다시 이렇게 올라가.
아니 그럼 계속 그 3년 동안 계속 저는 이 지경으로 힘들다는 거예요?
벌 더 받아야지.
아니 그럼 무슨 뭐 방법이 없을까요? 저는 이 여자친구만 돌아오면 다시 괜찮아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찾아온 거거든요.
내가 이거는 나만의 노하우야. 그래서 지금 카메라 킨 상태에서 내가 이거를 얘기해 줄 수는 없고, 내가 일단은 이거 상담 끝나고 초 내가 밝혀줄 테니까 신당에.
그럼 좀 괜찮아지나요?
괜찮아지라고 하는 거지. 그렇게라도 해서 마음의 안정을 찾아야 될 것 같아. 너무 이제 힘들고 그러면은 연락을 따로 주세요. 내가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알려줄 테니까.
너무 힘들거든요.
그러니까 이렇게 곪아 터질 때까지 뭐 했냐고 지금까지.
확실히 이게 도움이 되나요?
어떻게든 내가 도와줄 테니까 그렇게 한번 믿고 한번 가보셔. 그래서 너무 이 여자한테 목매지 말고 가정 파탄 낼 생각하지 말고, 이 사람 가정 때문에 깨면 본인도 될 일이 안 돼. 그러니까는 선생님이 여기서 신당에다가 초 밝혀줄 테니까 그렇게 조금 하고 가셔요.
아셨죠?
점사 마칠게요. 네.